가을 남자 되기 대작전, 여러분들이랑 한 브랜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스텀 어클락이라는 브랜드고요. 현재 지금 할인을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할인 소식까지 같이 전해드리면서 전체 품목 중에 몇 가지를 골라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는 팔만 구천 원에 세일해서 삼만 천이백 원이에요. 일 치킨 일 사이드죠? 근데 이렇게만 보면 굉장히 무드 있습니다. 느낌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가격도 저렴하니까 좀 전투용이나 입문용으로 하나쯤 갖고 있으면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이제 포인트는 여기 이렇게 앞에 입체적인 포켓이 효율적으로 입기 위해서 사이드에 이렇게 주머니에 손을 찔러 놓을 수 있는 사이드 포켓이 있어요. 저는 이 점도 되게 좋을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컬러가 지금 세 개예요. 돌청이나 아니면 좀 인디고 느낌 나는 빈티지한 어, 크롭 자켓이 조금 부담된다 라고 하시면은 사실 이걸로 그냥 가시면은 만사 오케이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것도 셋업 제품으로 있어요. 그래서 같은 원단에 같은 바지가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한 번씩 보면 되게 가성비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게 요겁니다. 오만 구천 원인데 세일해서 사만 구천 원. 이거 정말 괜찮습니다. 저 같은 도야지도 입을 수 있고 좀 마른 분들도 좀 오버하게 사이즈 맞춰서 입으면 충분히 가성비가 나오는 제품입니다. 근데 이 제품의 가장 큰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굉장히 오버해서 여러분들이 되게 연출하기 좋다. 너무 부푼 느낌이 아니라 그 딱 좋은 정도로 표현을 해줍니다. 이제 두 번째는 보면 버튼이 되게 커요. 그래서 버튼이 작은 제품보다 좀 더 포인트가 됩니다. 입었을 때 그냥 시각적인 느낌으로 눈이 더 가요. 근데 막 이십만 원대 십만 원 넘는 그런 가디건들 있잖아요. 그렇게 보여주는 시각적으로 이런 짜임새가 엄청, 와 이거 가디건 엄청 막 되게 비싸 보인다, 풍성해 보인다, 뭐 이런 느낌은 아닌데 여러분들이 눈에 봤을 때 정말 일반적으로 흔히들 많이 입는 가디건의 재질입니다. 그냥 정말 기본이야. 사실 원단은 뭐 이렇게 보아도 워낙 저희가 지금 조명이나 이런 거 잘 해놔서 잘 보이시죠? 컬러 다 괜찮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적용을 하면은 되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건 제가 제품을 받아봤어요. 제품을 받아봤는데 이건 레자예요. 좋은 말로 하면은 비건 레더. 이거의 장단점이 뚜렷하게 확실해요. 가죽 자켓 치고 엄청 품이 넓어요. 그래서 안에 후디도 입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오버한 가죽 자켓이다. 그리고 아무래도 인조 가죽이다 보니까 가벼워요. 이제 좀 아쉬운 점을 얘기하자면 이 인조 가죽에도 원단의 퀄리티가 나뉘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근데 그거에 비해서 이 핏이 너무 좋기는 해요. 그리고 여기가 자세히 보게 되면은 버튼을 센스 있게 히든으로 가렸습니다.
요게 조금 진짜 괜찮은데 이 니트가 이렇게 목이 길게 올라오는 제품이 시중에 많이 없어요. 사진으로 봤을 때는 좀 되게 올드해 보여. 근데 이게 목을 끝까지 올리면 포인트 주기 되게 좋아요. 이너로 입고서 겨울철에 코트나 아니면 아우터를 입으면 굉장히 포인트가 됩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뭐 니트, 캐주얼하게 입으려면 후디나 스웨트셔츠 이 정도밖에 없거든요. 근데 남들이랑 다른 코디를 하고 싶을 때 목이 끝까지 올라오는 제품은 남들이 이너로 잘 안 입거든요. 왜냐면 시중에 많이 없거든. 그래서 요게 이제 여러분들 이너로 입었을 때 포인트 주기 좋습니다. 그래서 컬러는 여러분 블랙, 화이트, 오트밀, 빈티지 브라운 이렇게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은데, 이 빈티지 브라운이나 이런 거는 조금 소화하기 힘들 거예요. 아이보리나 블랙이 딱 좋을 것 같은데 아이보리는 또 관리하기가 힘들죠. 그래서 블랙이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요건 이제 나온 패딩인데 되게 그냥 깔끔한 패딩입니다. 아쉬운 건 지퍼가 one way인데 전혀 상관이 없어요. two way가 있으면 이쪽을 좀 이렇게 오픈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one way로 되어 있어도 버튼이 앞에 있으면 이렇게 닫으면 돼요. 좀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어, 손을 넣었을 때 조금 더 따뜻하라고 어, 이런 자상함. 좀 기장이 좀 있는 편이에요. 막 엄청 숏한 패딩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스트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스트링을 잠그시면 조금 이렇게 줄어들어요. 안에 이렇게 조금 입체감으로 변하죠. 볼륨감이 살아요. 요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기호에 맞게 좀 스타일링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되게 심플하게 되어 있는 미니멀한 제품이고 컬러가 되게 오묘해서 이 컬러감이 되게 좋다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peacoat 형태는 되게 기장감이 이렇게 짧은 형태입니다. 요즘 이렇게 peacoat를 많이 안 입기는 하는데 이런 peacoat가 좋은 게 일단은 그냥 기, 디자인 긴 코트보다는 유니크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 번씩 보시면 좋고, 요거는 울이 오십 퍼센트 혼용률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peacoat 같은 경우는 뭐 사실 해군 모티브로 되어 있어서 군복에서 이제 유래되고 변형하는 제품이라 보통 브랜드사에서 만들 때 엄청 타이트하게 만들어요. 근데 요거는 되게 좀 오버하게 나온 peacoat라서 여러분들 궁금하시면 한번 입으면 좋을 것 같다. 요즘 나오는 코트들이 기본적으로 백십오 이상 이렇게 울코트가 나오거든요. 그게 트렌드예요. 근데 그게 되게 부담스러웠던 분들은 한번 peacoat로 스타일링을 연출해봐도 여러분들한테 되게 새로운 경험이자 좀 유니크한 스타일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보면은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라운드 니트, 뭐 겨울, 가을에 기본템이죠. 그 다음에 터틀넥, 제가 입고 있는 거예요. 지금 블랙 컬러로 입고 있고, 터틀넥도 뭐 아우터 안에 입기에 기본템입니다. 그 다음에 카라티. 근데 이게 지금 가격이 삼만 구천 원인데 무신사에서만 지금 적용이 되는 것 같은데 투팩으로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두 개에 오만 구천 원이니까 한 삼만 원 정도로 여러분들이 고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컬러도 어 여러 가지고 여기 보면 다 컬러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한 두 개 정도를 어 좀 팩으로 구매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다 어, 라고 생각이 들고요. 기본 중에 기본이어서 여러분들이 하나쯤 갖고 있으면 되게 효율적인 어, 스타일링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제품 여러 가지 한번 봤는데요. 되게 입문하기 좋고 여러분들이 가을 남자 되기 굉장히 좋은 제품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할인하는 김에 여러분들 한 번씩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이 영상으로 인해서 스타일링 할 때 좀 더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